몸도 아파서 죽을 것 같은데. 무슨 씨.
이 날씨가 아주 살만한가 보구나.
안 살만해.
어?
안 살만해.
살만한 거 보니까.
아, 나 어제 비행기표 사서 갈라 그랬어.
아파서? 좋은 생각일 수도 있다.
아, 나 이거 이런 거 먹고도 지금 안 나면 진짜 가야 될 것 같아.
어.
비상약 다 뭔데 이게?
집에 있는 거 일단 급한 거 갖고 왔어. 네가 지금 체한 거면은 유산균을 먹어야 돼. 응?
아, 일단 내가 자가진단을 해보면 지금 배를 요만큼만 눌러도 안 아픈 데가 없어.
응. 응. 배가?
전체적으로 다 아파.
피검사 보니까 결과 보니까 그 무슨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 같진 않더라고.
그래.
그 일본 위약이고 이거 일단 감기약이거든.
있다.
감기약.
있어.
어.
아, 나 진짜 이렇게 아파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태어나서.
그리고 그래 이제 50대니까는 이제 아픈 거야. 이제 한번 크게 아프고 계속 소화력이 떨어질 예정인 거지.
아, 그때 조금 괜찮아졌을 때, 그때 그냥 엄청 조심히 먹던지, 아니 뭐 죽이나 이런 좀 소화 잘 되는 거 있잖아.
그래 굶어야 됐어. 음.
그런 걸 먹었어야 되는데, 또 괜찮은 줄 알고.
소고기를 뎁다 또 어제 먹었지.
그치. 그래가지고 이게 탈이 난 거야. 그제. 이게.
내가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옛날에 방광염, 습관성 방광염이 있어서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방광염이 걸린단 말이야.
어,
그 방광염으로 먹던 약을 여기서 약국에서 샀어, 먹었어. 근데 그게 가짜였던 거야, 약이.
어,
어? 중국에서 만든 가짜였던 거야.
어,
그래가지고 소변으로 파란 물이 계속 나오는 거야.
어. 그 약을 먹고.
어. 그냥 뭐 파란색 약 먹었다고 파란 오줌이 나오지도 않잖아.
그래도 아니, 그렇다고 이거는 그래도 국제병원에서 준 약인데.
아니, 그렇지. 근데 이분들은 약을 할 때는 엄청 강한 걸 써. 그래서 감기약도 여기서 먹잖아. 그럼 한국 가서 감기 걸리면 한국에서 처방받은 감기약 먹으면 안 나.
아, 이거 너무 세서
어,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여기 약을 안 먹는 게 좋아. 타이레놀 뭐 이런 거 그냥 우리가 사 먹는 건 괜찮은데.
엄청 쇼킹인데.
어, 그래서 약은 내가 그래서 병원을 잘 안 간다, 여기서.
와, 나 어저께 한국 같았으면 신고하려고 그랬잖아.
응, 왜?
누가 여기서 어디서 가라오케 파티가 열렸는지. 머리가 너무 아프고 막 속은 토할 것 같고 메스꺼운데 막 밖에서는
쿵쿵하지 하니까 막.
막 신나는 노래 불렀다가 막 감성 막 100% 그런 노래 불렀다가
어, 구정전이라서 점점 더 할 거야.
와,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어저께 무슨 생각했냐면 한국 집에 가든지 이 집을 빼고 집을 이사 가든지 결정을 해야 되겠다 싶더라고, 진짜.
시내는 다 똑같아.
아, 이게 근데 주말에는 뭐 금요일 토요일에는 솔직히 좀 그래도 그러려니 하거든, 나도.
어.
대충 문화를 아니까. 근데 어저께는 그냥 그런 날도 아니었잖아.
근데 이제 신정부터 구정 사이가 제일 시끄러운 기간이야.
나 한 번도 이런 아파트에 살아본 적이 없어. 다 외국인들 많고 좀 시끄러우면 이렇게 바오배 불러가지고 경비 불러가지고 이렇게 바로 좀 시끄럽다 그러고 다 그런 아파트에만 살았어가지고 깜짝 놀랐다 진짜.
어, 어. 여기는 그러면 네가 이상한 사람 될걸.
아, 어저께는 진짜 깜짝. 나는 무슨 그 노래방에 옆방에 문 열어놓고 노래 부르는 줄 알았죠. 그 정도 수준이었어. 뇌가 막 골이 뭐 댕댕댕 울리는데 와.
어. 그래, 아프면 그렇지. 그래서 시내 안 사는 이유가 다 있어. 이거 지금 네가 밥을 못 먹으니까 이거 카사바거든?
어,
북쪽에서 처방하는 약간 민간요법 같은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몸을 약간 좀 시원하게 해주고 열을 내려주고 약간 좀 이렇게 뭐지?
그래, 열이 내려야 돼. 나 지금
그런 건데 이거 이제 히말라야 소금이 좀 덜어왔어.
히말라야 뭐?
소금.
소금은 왜 필요해?
소금도 좋은 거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소금은 왜 필요해?
소금도 이렇게 넣어서 먹어야 돼, 조금. 아니면 너무 싱거워. 물을 좀 끓이자.
얼굴이 꼴이 말이 아닌데.
야, 이거
아니, 나 진짜 이번 주말까지 계속 이렇게 아프잖아?
응.
그럼 나 갈 거야. 비행기 표고 뭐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제. 여기서도 지금 이틀 잠깐 나간 게 다거든. 지금 8, 9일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아팠어 지금.
계속 아팠잖아. 근데 어저께 내가 한국 가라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거 비행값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진짜 이거 안 나으면 가야 된다.
아, 이게 근데 아, 이게 낮에는 그래도 컨디션이 좀 괜찮아.
원래 밤에 아파.
버틸만해. 근데 저녁이 되잖아?
바이러스를 싸워.
그럼 막 열이 나면서 새벽에 막 엄마 부르면서 잔다니까?
그래.
진짜로.
아니 이게 밤에는 바이러스 싸우잖아. 그래서 더 아픈 거야. 그러니까 열이 올랐다가 낮에는 안 싸우는 거지.
왜 밤에만 싸워? 낮엔 안 싸워?
낮에
태어나서 이렇게 일주일 넘게 아파보는 게 나 처음이다. 이건 뭔데? 이건 뭐야? 락토필?
유산균.
광고야?
아니 씨 장난하나 지금. 내가 광고가 어딨노?
그래?
응. 가래 끓라.
어, 기침가래.
기침 가래 있나?
열나고.
어? 중국 바이러스 증상인데?
그래, 내가 그거 찾아보니까 깜짝 놀랐다니까. 그래가지고.
그거 아이가? 아, 나 마스크 껴야 되는 거 아이가?
그 M 무슨 HMP 뭐 무슨.
그래, HMP, 어제 찾아봤다, 나도. 니 때문에.
그래. 공항? 공항에서? 근데 나 진짜 한국에서부터 여기 올 때까지, 여기 공항 나올 때까지 마스크를 벗은 적이 밥 먹을 때 빼놓고도 한 번도 없어.
그게 마스크를 낀다고 안 걸리는 게 아니고 예방 차원인 거지.
그렇다고 걸린다고?
그 네가 뭐 공항에서 뭘 안 먹었냐?
코로나도 한 번도 안 걸린 사람인데?
코로나 한 번 안 걸렸다고 그게 안 걸릴 수가 있나?
아, 간을 맞추는 거지? 뜨겁게 하는 거 아니지?
응, 딱 좋다.
애기도 아니고.
이게 니도 약간 소금기가 들어가야 되거든, 지금.
어,
어,
그냥 마시는 거야?
마시는 거 아니고 숟가락으로 마시다가 입천장 튄대. 여기는 그거를 민간요법으로 먹어.
어, 어우,
뭐 맛은 느끼나?
뭔 맛이야 이게?
밀가루 맛, 카사바.
무슨 지금 밀가루 맛 같은 맛밖에 안 나는데?
어. 그건 미지근하게 좀 그 온도로 데파가지고 이거 두 숟가락 알겠지? 들어라 빨리.
뭔가 나도 이렇게 한 번도 아파 본 적이 없으니까 꾀병 부리는 것 같아서. 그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어.
나도 이제 뭐 무슨 사정이 사람이 살다 보면 생기잖아. 어? 그러면서 이제 못 올리는 약속을 못 지키는 경우가 생기잖아. 구독자님들하고. 그러면 그 얘기를 지난번에 한 게 자꾸 겹쳐지면서 한번 구차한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런 생각 있잖아.
그래, 이게 구차, 좀, 뭐, 미안하고 좀 죄송하고 이런 감정도 있지만 뭔가 구차한 것 같은 거야.
그치? 어.
내가 이걸 설명을 하자니까.
그치. 그래도 해드려야지 어쩌겠노. 이거 이렇게 놔둘 테니까 꺼내서 먹어. 알았지?
음. 이거 되게 지금 느낌이 진한 사골 국물 같아.
어. 사골이다 하고 생각하고 먹어.
배가 이렇게 오랫동안 아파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배가 안 고파 본 적도 없거든. 이렇게 오랫동안.
그래, 그러니까
그 배가 얼마나 아프면 뭔가 고픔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 그냥 배가 쉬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드는 그런 느낌밖에 안 드네.
막 이렇게.
어, 어. 그니까 내가 다 찾아봤다니까. 나도 아파서 걱정돼서.
나 어저께 니 때문에 그거 다 찾아보고 대륙남 알지 유튜브 그거 보고 막
어, 그분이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었어?
그분이 우리나라 최초로 코로나 얘기한 거 알지?
아, 미리 중국 뉴스 해주다가 어.
어어. 근데 이번에 <laughs> 어제 대륙남이 그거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중국은 심각한지 안 한지 딱 알 수가 있대.
근데 이거 뉴스에도 나왔는데 뭐.
이게 의사가 위에 보고했다라는 것까지만 딱 끝내고 이 위에 보고할 때가 딱 세 가지가 있다는 거야. 전염성이 있는지 없는지. 두 번째는 치사율이 얼마나 되는지. 세 번째는 집단 감염을 발생시키는지. 그 세 개가 다 부합하면 위에 보고를 하게 돼 있다는 거야. <laughs> 그러면 그 세 개가 다 부합한 거잖아, 지금. 그래서 보고를 했겠지.
나 가는 거야? 어? 이대로?
가서 이제 치료를 받아야. 근데 그게 치료가 없대. 그래서 그냥,
이러고 그냥 만약에 이게 그거면 이러고 그냥 버티다가 괜찮아지면 괜찮은 거고.
어. 그래서 지금 더 무서운 얘기 뭔지 아나? 우한의 초등학교는 지금 학교 중단했다는 거야.
아, 겁주지 마. 설마 내가 근데 겹칠 일이 없어 그렇게 갑자기.
아니, 근데 중국 애들은 구석구석에 계신 거 알지? <laughs>
아, 다 나은 것 같다 갑자기.
아, 근데 진짜로 내가 겹치는 게 되게 많았어. 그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
어, 그래가지고 지금 어린 애들은 이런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치사율이 높대.
그거면은
나으면 된다. 조그만 시간이 걸릴 뿐이겠지. 낫겠지. 그럼 니는 면역성이 생긴 거잖아.
항체가 생기는 거야?
어, 대박인데.
뭘 대박이야. <laughs> 그게 대박은.
니 막 연구소에서 데리고 가는 거 아이가?
<laughs> 자체로 면역이 이제 생겨가지고, 어?
<laughs> 어, 어, 어. 항체 뽑으려고.
아, 진짜, 진짜 행복회로 너무 돌린다. 진짜.
없어지면 그렇게 알고 있을게.
나를,
어, 중국에서 잡혀갔다, 이 새끼.
날 데려가서,
<laughs> 항체를 뽑고 있다, 지금.
나 혹시 오랫동안 없어지면 문 따고 들어와서 여권 여기 사람이 있으니까 그거 잘 챙겨놓고 있어라.
알겠다.
어.
어, 좀 버텨.
하루 이틀 근데 더 아프면 아마 진짜 표 사야 되지 싶다. 좀 버텨보고 혹시 너무 아프면 연락하고 뜰게.
응, 연락해. 그래.
고마워.
그래, 별 말씀을. 연락해.
어. 아.